안녕하세요. 예향교회 미디어 속회 시간입니다. 이번 속회공과는 제50과 삶을 돌아볼 때이며 욥기서 29장을 본문으로 삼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을 찾아온 친구들을 통해 위로를 얻기 바랬지만 오히려 더 큰 상처만 받게 됩니다. 얼마나 상심이 컸던지 자신이 잉태된 날과 태어난 날을 저주했던 욥은 지난 과거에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그동안 잊혀졌던 하나님의 축복들을 하나하나 꺼내어 되새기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욥의 지난날의 모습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었습니다. 욥은 과거 하나님께서 축복하셨기 때문에 누렸던 번영의 날을 회상하며 그때로 다시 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셨던 그때에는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암흑 속을 걸으면 하나님이 등불이 되어 주셨고 모든 것이 형통했으며 하나님과의 관계도 친밀했습니다. 전능자이신 하나님께서 욥의 산업에 풍요와 번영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풍족하게 하실 뿐 아니라 어려울 때에 세심히 인도해 주십니다. 둘째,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았습니다. 이제 7절로 11절까지는 과거 존경받았던 지도자로서 재판하던 시절을 회고합니다. 그는 성문에 앉아 그 지역의 중요한 문제를 의논하고 재판까지 해주었습니다. 욥이 말을 하면 유지와 지도자들까지 말을 줄이고 경청할 만큼 존경을 받았습니다. 나이 많은 사람이든 젊은 사람이든 욥을 존경하고 존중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 욥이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선한 영향력을 끼쳤으며 존경을 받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셋째, 자비와 의를 행했습니다. 욥은 자신이 과거 널리 존경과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 자비와 긍휼을 베풀며 의와 정의를 실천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가난한 자, 고아, 망하게 된 자, 과부, 장애인들과 사회적 약자들을 돌봐주었던 자신의 삶을 회상하면서 맹인의 눈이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이 되었던 자비와 의의 삶을 몸소 실천했던 자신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욥은 고난 앞에서 지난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누렸던 축복들을 회상했습니다. 우리도 고난에 직면할 때에 욥처럼 과거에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곱씹어보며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서 베푸신 사랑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예향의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예향교회 속회가족 여러분, 한 주간도 우리 자신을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존귀 여기시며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께 여러분의 가정과 그리고 섬기시는 예향교회, 그리고 감독님과 중앙연회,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